건축은 해보고 싶긴 한데 너무 어려워요. 아니 도대체 근데 한옥은 어떻게 짓는 거임? 한옥 지으시는 분들 신기하네. 뭔가 양반집 자제가 살만한 한옥마을에 있을 것 같은 고급 한옥.
뭐지, 나무로 된 컨테이너 박스인가?
<laughs> 아직 모르잖아! 어떻게 생겼는지. 5, 6, 7, 8. <gasps> 이러면 안 되는데? 이거 사람들이 짝수 건축하면 안 된댔어. 사람들이 무조건 홀수 건축하랬는데. 아니 이게 다 그 법칙이 있더만요. 짝수 건축을 하는 사람은 건축계에서 정말 큰 비난을 받는다고. 어때요?
워떡인 못생겼.
<laughs> 다시 한번 물어볼게. <laughs> 다시 한번 물어볼게. 어때요? <laughs> 일단 괜찮지? 지금 약간 한옥 느낌 나지 않아? 어때요?
워떡인 못생겼당.
<laughs> 다시 물어본다고 어떠냐고. <laughs> 아, 원하는 대답이 있다고. 끼튜브.
원목이라 비 한 번 오고 나면 벌레 많겠는데요.
요즘은 나무에 코팅 잘합니다.
세계 최초 코팅 한옥.
말이 <laughs> 그러는 거지. 이거 기와지붕 어떻게 만드는 거지? 님들은 기와지붕 지을 수 있어요?
너 기와 모르지?
아니 기와 이렇게 <laughs> 쌓는 거 아닌가? 그리고 여기서 약간 휘어지고 그런 거 있잖아. 자, 가운데 이렇게 있고 여기에서 기와가 이렇게 휘어지는. 벌써 기와 느낌이 나는데. <laughs> 아니 어떻게 봐도 기와 같은데? 괜찮은데? 아까 뭐라 하던 사람들 한마디도 못하죠? 지금 내 실력에 화들짝 놀라버렸죠? 완벽한 기와. 아니 개 잘했는데? 여기는 다락문을 달아줘요. 엥? 개 잘 만들었네. 여기에다가 등, 불, 그거 뭐더라? 아, 랜턴! 여기다가 짠! 짠! 한옥. 와, 이거 유튜브 에디션도 아니라고? 대박. 개잘 지었네. 님들 그래서 님들 건축 잘하시냐고 해요. <laughs> 님들 못하잖아요. 아, 그러면 들어와봐. 지금 여기 어차피 렐름 서버니까 초대되거든? 닉네임 하나 써보세요. 닉네임 까봐. 나는 건축 잘한다. 난 지금 이 건축 이상의 순수 실력으로 여기다 뭔가 해가지고 조금 더 잘 만들 수 있다. 완벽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. 닉네임 알려줘봐. 뭘 마크 사주시면은 마크 한 번도 안 해봤으면 그럼 아무것도 못하는 거구만. 마크 있지도 않으면서 진짜 뭐라 안 할게. 나 지금 내 건축 실력 뽐내보고 싶다.
그래서 지금 사면 되나요?
미쳤나봐. <laughs> <laughs> 아니 미쳤나봐. 개 못해도 되나요? 아니 개 못하는데 훈수 왜 뒀냐고. 난 지금 당장 순수 내 실력으로 유튜브 에디션도 아니고 그냥 내 손으로 지은 집 보여줄 수 있다. 아니면 여기다 좀 디테일을 더해가지고 진짜 한옥처럼 만들어 볼 수 있다. 하는 사람 못 짓지만 저 할래요. 이런 거 안 돼요. 별로 못하지만 안 돼. 그런 거 안 돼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훈수 둘 만큼 자신이 있다.
지금 악에 가득 차셨다. 크크크크크크크크 다들 버텨.
자, 여러분 들어오신 만큼 자신 있는 건축 부탁드립니다. 죽었다 크크 이런 거 봐. 얌마! 너 아까 나보고 죽었다 그랬지? 너 여기다가 그거 해봐. 어떻게 하면 좀 더 완벽한 한옥이 될 수 있는지 피드백 해보라고. 해봐. 한옥 지붕 색부터 맘에 안 들어. 해봐 그러면. 한 면 수정해봐요 한 면. 아니 뭔 헛소리세요. 그리고 님은 진짜 이거 제대로 못하면 진짜 님 죽어요. 가장 제일 많이 뭐라 했어요 님이. 아시겠죠? 님은 진짜 죽어요. <laughs> 별론데 뭐 기와 색깔이 이렇게 무슨 수건댕이 마냥 때탄 것 같은 이런 색깔. 아니 이게 어디 봐서 기와냐? 기와 느낌이 아니잖아. 그니까 하고 있어봐. 자연과 어우러지는 한옥집을 짓겠다. 이분은 땅을 고르고 계시네. 아, 이분은 그냥 평지에다 짓고 계시네. 귀찮아가지고. 아, 잠시만요. 선생님 저기 불편해요 여기. 선생님 저 여기 제발 꽃 한 송이 있는데 이거 땅 메꾸면 안 될까요? 제발. 한 칸 더. Nice. Good good good. 이거 망치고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뭘 제일 어려워. 제일 꼴 빠는 거지. 저 화난 거 아닙니다. 그냥 내 방송 보러 오신 시청자분들은 얼마나 완벽한 건축물을 지으시길래 나의 손한테 이렇게 뭐라 그러는 걸까? 부러워서. 해봐 해봐. 이게 한옥이지? 이거 색깔이 에바야 내가 볼 때. 근데 일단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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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. 그 밑에 이거 다 건드려도 되니까? 아니 하지 말고 해봐. 빨리 채팅 치지 말고 해봐. 해보라고. 반대 한번 보고 여기 한번 보셈. 뭐요? 별로야. 빨리 빨리 더 해봐. 이분들께서 제 건축 실력을 보고 뭐라 하셨으니까 본인이 직접 해보고 얼마나 잘하는지 그런 걸 보려고. 뭐하냐? 저기 죄송한데 무슨 한옥에 뜬금없이 눈블록입니까? 1, 2, 3, 4 1, 2 1, 2, 3. 어? <laughs> 저기요! 여기 한 칸 안 맞는데요? 이거 비대칭 건축 뭡니까 이거? 이거 홀수 건축 하셔야 되는데. 지금 끝난 분이 두 분인 거지?
뭐? 은근히 잘 지으셨는데? 근데 이제 제가 말했다시피 저 막 훈수 둔다 그랬잖아요. 근데 진짜 지붕 느낌 있거든요? 느낌 있는데 이게 약간 우리나라의 건축물이라기보다 뭔가 외국의 한옥 같은. 근데 뭐 지붕 나쁘지 않네요. 이거 시간도 그렇게 많이 들인 건 아니긴 한데 괜찮네요. 느낌 있네요. 근데 이거 약간 한옥 느낌이라기보다 중국, 일본풍의 그런 느낌이거든요. 다음. 이거는 어떻게 봐도 엉망인 게 진짜 오히려 처음에 내가 지었던 게 훨씬 더 한옥 같은. 선생님, 저 아까도 말했지만 전 요즘 한옥을 원한 게 아니고요. 저는 이제 전통적인 한옥 느낌을 원했던 거여서 이거는 너무 흉물이에요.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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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뭐라 안 할게. 진짜 다음 분. 한옥이면 차라리 이렇게 깔끔하게 지어야지. 따시가 보고 배워. 이게 한옥이야. 내가 원한 거는 좀 이렇게 전통적인 느낌이 있는. 봐봐, 이거 안에 이거 봐. 이게 되게 뭔가 디테일할 게 별로 없긴 하지만 주제랑 맞는 거라고 이게. 어? 여기 뭐 써있는데? 끼끼 <laughs> 와, 이거 약간 조선시대 때 왕이 사냥 나갔다가 이제 산에서 경치 한번 쓱 보려고 신하들을 시켜서 이런 정자를 지어놓은 게 아닌가.
기산군이 좋아할 것 같군요.
기상군이라뇨. 제가 볼 때 이거 나무도 만드신 것 같아요. 이거 나무도 직접 조각하신 것 같은데? 자, 말 타십시오, 여러분. 따라오세요. 오늘 날씨도 좋고 풍경 구경 좀 하고 싶구나. 그렇지 않느냐? 한 놈 어디 갔느냐? 잠깐! 다시! 아, 오늘 날씨도 좋고 내 풍경 구경 좀 하고 싶구나. 그렇지 않느냐? 대답.
나에게 놈이라고 부르는 왕이
무엄하게 고개를 끄덕여. 다시.
대상인가? 충들은 이 공강성수 너무 부럽다.
날씨도 좋고 풍경 구경하기 좋은 날이로구나. 그렇지 않느냐? 그렇지 않느냐? 그래 그래. 우리 저번에 만든 별채로 한번 가보자꾸나. 나닥나닥. 정말 사방이 탁 트이고 다 보이는구나. 잘 지었네. 여기는 누가 지었느냐? 이리 와보거라. 무릎을 꿇거라. 잘했다, 잘했어.
이끼님이.
이제 상으로 끠끼 방송 시청시간 1000시간권을 주겠다. 잠깐, 넌 이리 와보거라. 야, 젖소야, 너 이리 와봐. 너는 뛰어내리거라. <laughs> 죽었어. <laughs> 개웃기네. 일단은 마크는 여기서 끄도록 하겠습니다. 메모리.